종로구는 벤치 더놓기 프로젝트와 관련해 기부의자 전달식을 개최했습니다. 종로구는 올해 서울시에서 주관한 부동산 평가와 도시농업 분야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종로구는 종로 5, 6가동에서 인삼메이트 사업을 추진합니다. 종로구는 친환경 제설 및 지능형 제설 시스템을 구축하고 제설대책 상황실을 개소했습니다. 종로구는 서울도심관광협의회 하반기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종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다양한 종로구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종로통의 김지혜입니다. 코로나19 3차 대유행이 현실화된 가운데 본격적인 연말연시를 맞아 서울시에서는 천만 시민 긴급 멈춤 기간을 선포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민이 지켜야 할 연말연시 5대 행동수칙을 발표했는데요. 2시간마다 환기하고 송년 모임은 자제하며 밀폐 장소에 오래 있지 않기, 의심되면 즉시 검사받기, 마스크 착용과 손 소독하기입니다. 종로구도 방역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주간 종로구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종로구는 벤치 더놓기 프로젝트와 관련해 기부의자 전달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12월 2일 종로구청에서는 삼표그룹과 아모레퍼시픽의 기부의자 전달식이 진행됐습니다. 기부된 의자는 이마빌딩 및 중학천 일대, 수송공원, 청진공원 등에 설치될 예정인데요. 구민들의 휴식 및 소통 공간을 늘리기 위해 추진하는 벤치 더놓기 프로젝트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종로구는 올해 서울시에서 주관한 부동산 평가와 도시농업 분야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종로구는 서울시의 2020년 토지 및 공간정보관리 업무평가에서 부동산 평가 분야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또한 2020년 자치구 도시농업 우수사례 평가 대상에서도 대상을 수상했는데요. 앞으로도 종로구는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부동산 제도를 추진하고 도시농업을 활성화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종로구는 종로 5, 6가동에서 인삼메이트 사업을 추진합니다. 종로구는 종로 5, 6가동 주민들의 정서적 안정감과 고독감 해소를 위해 인삼메이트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1인 가구에 인삼재배 키트를 선물하고 묘종을 키우는 과정을 공유하는 것이 핵심 내용인데요. 종로TV에서 제작한 새싹삼 키우기엔 에이드 만들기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종로구는 친환경 제설 및 지능형 제설 시스템을 구축하고 제설 대책 상황실을 개소했습니다. 지난 11월 12일 종로구청에서는 제설 대책 상황실 개소식이 개최됐습니다. 올겨울에는 친환경 제설 및 지능형 제설 시스템을 통해 눈으로부터 안전한 종로를 만들어 나갈 예정인데요. 내 집 앞 눈 치우기 문화 확산을 위해 제작한 제설 홍보용 교육 영상 종로구와 함께하는 즐거운 눈 치우기 이상한 나라로 간 토롱이 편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종로구는 서울도심관광협의회 하반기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1월 23일 지역 관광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서울 도심 6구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서울도심관광협의회는 종로구와 중구, 용산구, 성북구, 서대문구, 마포구 등이 모여 만든 단체인데요. 이번 회의에서는 지속가능한 관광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도심 속 생활관광 명소를 선정했습니다. 이어서 종로구 소식입니다. 12월 자동차세 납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자동차세 납세 의무자는 2020년 12월 1일 현재 자동차 및 건설기계 등록 원부상의 소유자입니다. 이에 해당하는 분들은 12월 16일부터 31일까지 시중은행 및 서울시 이택스 시스템 홈페이지를 통해 납부하실 수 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세무이과로 문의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화동 마을 캐릭터 공모전 수상작이 선정됐습니다. 지난 10월 이화동에서는 각종 홍보에 활용하기 위해 이화동 마을 캐릭터 공모전을 진행했는데요. 11월 9일부터 19일까지 총 3차에 걸친 심사를 통해 최우수상 화동이와 우수상 베리가 선정됐습니다. 선정된 캐릭터는 앞으로 이화동의 다양한 홍보활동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저출생 극복과 건강한 가족문화 확산을 위해 종로구에서는 가족이라서 행복한 이야기 공모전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10월 5일부터 11월 4일까지 이어진 공모 기간 동안 동영상과 웹툰 2개 분야에 총 27건의 작품이 접수됐는데요. 2차에 걸친 심사 결과 최우수상과 우수상 각각 2건과 장려상 5건, 입선 4건의 작품이 최종 당선작으로 선정됐습니다. 선정된 작품은 종로TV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앞으로 각종 홍보물 제작에도 활용될 예정입니다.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종로구는 가족 친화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주간 종로통이 준비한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